자, 이 번 볼까요? Cultural and Behavioral Diversity, 여기까지가 이제 주어고요. 좀 색깔이 빨간색으로 들어가는 게 낫겠네요. 문화적 행동의 다양성. 문화적이고 행동적인 이제 다양성은 can result from, 어디로부터 올 수 있느냐? 인간의 선천적인 능력으로부터 올 수가 있겠다. 뭐 result from까지 그냥 동사 처리하고 얘 목적으로 봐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뒤에 원인이 왔으니까 in이 오면 이제 뒤에다가 결과를 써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겠고요. To flexible respond, 이거 뭐냐면은 이 분리부정사가 뭐냐면요. to 동사원형 쓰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부사는 원래 이렇게 뒤에다가 써서 동사 꾸며줄 거잖아. 근데 여기 중간에다가 부사를 쓰는 거야. 그러면 뭐가 되냐면 얘가 얘를 되게 강조해주고 싶은 거거든. 야, 진짜 유연, 유연하게 대처를 해야 되지 않겠냐? 뭐 이런 거죠. 야, 네가 좀 살아남으려면 유연하게 대처를 좀 해줘야 이런 선천적인 능력으로부터 나오는 거 아니겠니? 안 그러면 죽을 거잖아. 뭐 이런 거죠. To engage in social learning, 사회적 학습에 참여할 수 있는 능력, 대처할 수 있는 능력, 참여할 수 있는 능력, 문화를 만들 수 있는 능력, 얘네들이 다 앞에 있는 ability를 꾸며주고 있다. 그래서 사회적 학습에 참여하고 그리고 문화를 만들어내는 그런 능력인데 이게 가, 괄호가 나와 있으니까 지금 여기 있는 ability에 대한 부연 설명을 다시 한번 해주는 거거든요. which는 이제 주격 관계대명사고 그 자체가 사회적 모둠의 일부가 되는 그러한 능력이다. 다시 말하면 이게 사회적 모둠이 뭐냐고 나와 있는 거죠, 여기. 읽어보십시오. 그래서 이제 사회적으로 그것의 모든 일부가 되는 그러한 능력을 만들어내는 사회적 학습에 참여하는 이런 능력이다. 근데 이렇게 얘기해주면 어떤 뭐 개인적인 생각보다는 이제 팩트에 관련된 이야기를 더 많이 하는 것 같죠. 그러면 이제 주제 문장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겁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그러니까 뭐 대부분 이래요 라고 얘기하면 통념에 관련된 내용을 얘기를 할 텐데 여긴 대부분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이 사람이 한 문어발 <laughs> 이렇게 해놓은 거죠. 한 세 가지 정도 다 얘기해놓고 야, 요 정도면은 너네도 좀 납득할 수 있지 않냐? 뭐 이런 거예요. 이해됐죠? 그 다양성은 근본적인 보편성을 감추고 있을 수도 있죠. 근데 그게 뭔지 잘 모르잖아. 야, 이 근본적인 보편성이라는 게 뭐니? 네, 뒤에 나옵니다. 주격 관계대명사죠. 선행사와의 수일치인데 조동사 나왔으니까 굳이 수일치는 필요가 없고. 그래서 역설적으로도 더 많이 관련이 있을 수도 있다. 얘가 동사고 얘가 이제 목적어로 처리해주면 되는 겁니다. 우리의 유전자와 우리의 문화적 필요성보다는 어? 선생님, than이 안 나오고 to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우리의 유전자와 더 관련이 있는, 그래서 얘를 그냥 다 전명구 처리해버리는 과정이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이해됐죠? 그래서 relate, 그 다음에 전치사 to를 쓰고 우리의 유전자랑 더 관련이 있는 그러한 보편성. 뭐보다는 아, 여기에 이제 they 나왔구나. 그러니까 이 구조를 우리는 아, 그러면요, 얘는 없어진다고 치면 그냥 relate to our genes겠네요. 그렇죠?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more than이 나왔고, 그러니까 이 to까지 써준 것도 기억해주고, 얘가 없어도 괜찮지만 얘는 써줬으니까 기억은 해주자. 그래서 우리 유전자와 더 관련이 있는, 지금 첫 번째 문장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innate ability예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유전자인 겁니다. 이해됐니? 여기 culture 나왔다고 해서 얘랑 연결 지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문화적 필요성보다는 우리의 유전자와 더 관련이 있구나. 그럼 이 사람은 첫 번째, 두 번째 문장에서 다 어떤 유전자와 관련이 있는 내용을 이야기를 하는 거구나. 그러면 나머지 문장들도 전부 다 유전자와 관련이 있어야겠구나. 이렇게 보는 거죠. 자, 무슨 내용이 나온다고 해도 얘는 유전자, 그리고 주 그 조상으로부터 내려온 그것들에 대한 우리는 포, 포커스를 맞추고 봐야 되겠구나. 그러면서 이제 뭐 나온 거예요? 진화심리학자. 아, 유전자와 관련이 있구나. 이렇게 보는 거죠. 얘는 fanciful illustration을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they는 누구예요? 이 사람들이겠죠. 이 사람들은 뭐 하는 놈들이에요? 진화심리학자죠. 아, 유전자와 관련이 있겠구나. 사고 실험을 제안을 하는데 거기 안에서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전치사 앞에서 끊고 관계사 뒤에서 끊고 그리고 뒷문장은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외계인이 인간을 주크박스로 대체하는 그러한 사고 실험을 제안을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동사가 또 나왔죠. 지금 여기도 동사가 있고 여기도 동사가 있단 말이에요. 벌써 동사가 세 개가 나왔으니까 중요한 건 아, 그러면은 접속사가 최소 두 개는 있어야겠구나. 여기 접속사가 있을 줄 알았는데 접속사가 보이지 않으니까 each of which는 which는 이제 앞에 있는 주크박스겠구나. 그래서 주크박스 각각이 여기다가 이제 오답이 되는 거는 and each of which는 오답 처리죠. 접속사가 두 개가 나왔으니까. 이해됐니? 그 다음에 each of them도 오답 처리죠. 왜? 앞에 접속사가 없으니까.
이해됐니? 그럼 답될 만한 거는 이제 and each of them 쓰거나 아니면 each of which만 되거나 이렇게 봐야 되겠네. Each of which has a repertoire of thousands of songs. 그리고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는 전부 다 목적어 자리로 봐주고 얘도 이제 목적어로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수천 곡의 레퍼토리가 있고 그 다음에 능력도 있고 to play particular song, 특정 노래를 재생할 수 있는 능력, 준동사, to부정사의 형용사 준법인 거죠. According to 뭐에 따라서 where and when it is, 어디에 있는지 언제 있는지에 따라서. 지금 얘는 선생님이 어디 언제라고 해석을 했으니까 간접의문으로 해석을 한 거예요. 그것이 있다. 어디에 있냐? 언제 존재하냐? 그래서 이제 간접의문 명사절로 해석을 한 거죠. According to는 이제 전치사로 보면 되니까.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네. We would then, 그러고 나면, 아니 뭐 실험을 했어야 그러고 나면 볼 거 아닙니까? 이런 순서들을 우린 유의해서 봐줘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뭘 보게 되냐? 주크박스가 여러 다른 지역에서 이제 주크박스가 다른 노래를 재생을 한다. 다른 시각에. 부사죠. 이해됐죠? 그 다음에 이제 컴마가 나왔네요. 그래서 얘는 동격으로 봐주는 거죠. 앞에 있는 song과 동격으로 보는 겁니다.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선행사와의 수일치가 중요하다 그랬고요. 비슷해요. To those. 이 those는 that이냐 those냐의 문제로 참 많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얘 those는 뭐예요? Songs. 그래서 근처에 있는 그들 주변에 있는 주크박스의 노래와 비슷한 그 노래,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죠? 그래서 세계 여러 지역의 주크박스가 다른 시각에 다른 노래를 재생하는 것을 볼 텐데 그 노래는 근처 주크박스 노래, 다시 말하면 자기가 이제 존재하고 있는 그 주변의 이제 노래와 좀 비슷하지 않겠니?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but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건요. 이 but은요, 이 앞에 있는 내용을 다 뒤집겠다 그런 게 아닙니다. 얘는요, 컴마예요. 얘는 등위 접속사거든요. 앞에 있는 문장과만 달라지는 거란 말이죠. 하지만 이러한 집단 간의 차이, 집단의 공통성 그 어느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have something to do with, have nothing to do with, 관련이 있다, 관련이 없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문화의 작용과는 관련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할 무언가가 없어요. 이렇게 된 거죠. 여기다가 nothing을 써버리면 안 되겠죠. 여기 앞에 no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no가 나왔으니까 이제 anything을 쓴 겁니다. 앞에 부정이니까 anything을 써준 거죠. 그래서 이제 문화의 작용과는 관련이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한 거고요. 그러니까 서로 차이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 주변에 있는 애들과 비슷할 텐데요. 그것이 이제 첫 번째 문장도 나와 있는 뭐다? 야, 너 이거 물려받은 거야. 어? 물려받은 거야. 물려받은 거야. 그래서 내가 진화 심리학자 데리고 왔잖아. 네가 주크박스 아무리 틀어봐도 그냥 주변에 있는 노래만 비슷할걸? 그러니까 문화와 문화 사이의 공통점 이런 거 상관없어. 너 아빠 누구야? <laughs> 이거죠. 너 엄마 누구니? 이겁니다. 자, 이것은 보여주는 방식이라는 거죠. 뭘 보여줘요? 그 지금 illustrate가 타동사거든. 그 뒷문장이 완전해요. 그러니까 뒷문장이 목적어 자리. 그래서 우리 명사절이라고 부를 거고 뒷문장이 완전한지 아닌지는 이제 동사를 보고 알아야 된다 그랬죠. 타고난 능력을 인간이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방식. ability는 보통 뒤에다가 to 부정사를 많이 쓰니까. 그래서 이제 유연하게 반응할 수 있는 능력. 하지만 또 예측 가능하게 환경에. 다시 말하면요. 예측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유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입니다. 환경에. 이런 것들을 이제 가지고 태어나. inborn 또 나온 거죠. 이거 너, 너 엄마가 누구니? <laughs> 이겁니다. 아빠, 아빠 어디 계셔? 이거죠. 네. 이해됐습니까? 첫 번째부터 끝까지 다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 이런 내용이라는 거 기억해 주십시오. 오케이?